선배님 안녕하세요. 네. 많은 대선배님들이 와 계시고요. 기술 감독님들께서는 참, 아유, 눈물이 나면 안 되는데. 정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저렇게 어려운 일이군요. 개국하기까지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을 텐데 정파를 하기 위해서 또 준비를 합니다. 우리 기술 감독님들 고맙습니다. 애써주고 계시고요. 4부 못다한 신청곡, 못다한 이야기하는 시간은 제가 시를 빌려서 제 마음을 전하곤 합니다. 오늘 준비한 시는 정호승 시인의 제목이 조금 잔인하네요. 바닥에 관하여. 바닥까지 가본 사람들은 말한다. 결국 바닥은 보이지 않는다고. 바닥은 보이지 않지만 그냥 바닥까지 걸어가는 것이라고. 바닥까지 걸어가야만 다시 돌아올 수 있다고. 바닥을 딛고 굳세게 일어선 사람들도 말한다. 더 이상 바닥에 발이 닿지 않는다고. 발이 닿지 않아도 그냥 바닥을 딛고 일어서는 것이라고. 바닥에 바닥까지 갔다가 돌아온 사람들도 말한다. 더 이상 바닥은 없다고. 바닥은 없기 때문에 또 있는 것이라고. 보이지 않기 때문에 보이는 것이라고. 그냥 딛고 일어서는 것이라고. 주중 DJ 햄디 마지막 방송 있었죠? 네, 지금 또 마음동행 함께 해주고 있네요. 언니 잘 듣고 있어 하면서 또 문자가 왔어요. 전 참 이런 따스한 사람들과 일했습니다. 흔히들 인생이 힘들어질 때 바닥까지, 바닥에 바닥까지 왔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대체 잘 생각해보면 어디가 바닥인 걸까 싶었어요. 시시때때로 한없이 떨어져 내려가는 것만 같은 기분이 들 때, 바닥을 맛본 것 같다 느낄 때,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어 만약 그곳이 남들이 말하는 그 바닥이라면 어쩌면 각자가 만든 기준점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어쩜 거기가 바닥이라면 탁 딛고 올라와야겠다 싶었습니다.
바닥에 떨어졌다는 건 더 이상 갈 곳이 없다는 거가 아니겠지요. 다시 그 바닥을 치고 뛰어오를 수 있다는 거. 아, 방송사고를 낼 뻔했네요. 막방에 방송사고를 내면 어떻게 되는 거죠? 징계는. <laughs> 그래요. 웃자고 한 얘기입니다. 네, 오늘 경기방송에 제가 입문하고 나서 방송사상 제일 많은 문자를 받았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지금 라이브를 통해서도 그렇게 한번 라이브를 해보겠다 해보겠다 했었는데 이제서야 그 약속을 소피디님 덕분에 지킬 수 있었습니다. 용인의 정원기님, 앞으로 2시간 후면 헤어짐이 너무 아쉽네요. 하지만 이 힘든 걸 같이 하면 무슨 일이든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마지막까지 저를 햄디라 불러주시는데 좋아요. 괜찮아요. <laughs> 무엇이 됐든 주중에 햄디, 주말에 꿀디, 저희 둘은 또 소중한 인연 계속 이어가면서 여러분에게 SNS를 통해서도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햄디에겐 또 예쁜 새 식구가 생겨서 네, 그 소식도 꼭 활발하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 언니인 제가 더 잘해야겠지요. 네, 1477님, 현승현님, 0961님, 김철님, 아, 어떻게 다 불러드리지? 지금 문자가 네, 벌써 100단위를 한 두 번 넘어갔거든요. 세 번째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소영선 PD님 옆에 계신데, 아, 정말 마이크 앞으로 앉히고 싶은데 너무 멀리 계시는데 얼굴이 크셔서 가까이 있는 느낌이네요. <laughs> 또 이렇게 웃어보려고 노력해봅니다. 습관처럼 함께해 주셨다는 여러분의 이야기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밖에 많은 기자님들이 계시는데요. 우리 기자 선배님들도 그리고 애청자분들도 신청하셨던 그 곡 끝곡으로 남깁니다. 노사연의 바램. 여러분의 바램이겠죠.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곧이어 8090 콘서트 이세나 DJ와 함께하는 시간 이어지면서 2시간 후 저희는 정확히 정파 방송을 하게 됩니다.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지만 저희의 마음은 늘 동행하고 있음을 잊지 않아주셨으면 합니다. 연출 청취자 모두, 공동연출 소영선, 기술 이은우, 은우 감독님 고맙습니다. 소영선 PD님 고맙습니다. 진행의 김라나였습니다. 지금까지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신 경기방송 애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의 마지막 주말 데이트, 내 마음의 수채.
경기방송을 23년간 사랑해주신 경기도민 여러분, 그리고 애청자 여러분, 그동안 많은 성원과 사랑에 저희 임직원 모두는 진심을 다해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경기방송은 갑작스런 악조건이 한꺼번에 불어닥치면서 폐업이란 결정을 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따라서 2020년 3월 29일 24시 자정까지만 방송하고 3월 30일 0시를 기점으로 중단됨을 알려드립니다. 메인 호출부호 99.9와 보조방송국 파주지역 95.5, 의정부지역 100.7MHz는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변해가는 세월에 순응하지 못하고 끝까지 주어진 사명을 지키지 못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런 마음을 담아 경기방송 임직원 모두는 다시 한번 머리 숙여 사과드립니다. 하루의 행복을 열어주고자 노력했던 경기방송은 이제 물러납니다. 항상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공약을 보고
정책을 보고
이리 오너라 정책을 보자. 꼼꼼하게 따져라 올바른 공약.
정책은 꼼꼼히.
투표는 반드시.
4월 15일 국회의원 선거 정책을 보고 투표를 행사하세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만나요, 느껴요, 함께해요.
경기방송 57분 교통정보입니다.
오늘 고속도로 이용해서 수도권으로 이동하는 차들이 많았습니다. 10시를 가까이 한 지금은 짧은 구간들로만 정체가 남아있는데요. 서해안 고속도로 서울 쪽 서부간선도로 진입을 앞두고 금천 부근 통과하는데 짧게 정체입니다. 경부고속도로 정체는 이제 다 정리가 됐습니다. 서울 들고 나는 길 정체가 풀리면서 이제 양방향 전구간 원활한 상태고요. 논산 천안고속도로 천안 쪽으로는 정안나들목 부근부터 차량터널 구간 아직은 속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강원도에서 수도권으로 이동하는 차들 오늘 많이 어려웠는데요. 지금은 영동고속도로 양방향 밀리는 구간 없이 이동 가능하겠고요. 서울 양양고속도로 역시 양방향 전구간 소통 상태 좋습니다. 광주 원주고속도로 역시 밀리는 구간 없이 이동 가능하겠고요. 수도권을 순환하는 서울 외곽고속도로 역시 원활합니다. 지금까지 경기방송 교통리포터 정지정이었습니다.
오늘 가장 늦게까지 교통량이 많았던 곳은 6번 경강로였는데요. 양평에서 구리 쪽으로는 남양주 팔당터널 지나는데 정체가 남아있고요. 경춘로 따라 춘천에서 서울 쪽으로 청평검문소 앞 교차로에서 남양주 월산 나들목 일대까지 쭉 정상 소통되고 있습니다. 그 외 3번 국도 따라 이천에서 성남 쪽으로 광주 쌍동분기점에서 직동 나들목 사이로 또 이어지는 분당 수서로 분당에서 수서 쪽으로는 성남 장지나들목에서 수서 나들목 사이로 모두 정상 소통되고 있고요.
42번 국도 여주에서 용인 쪽으로도 주말 상습 정체 구간인 여주 고백리 삼거리와 이천 오천 교차로 지나는데 모두 정상 소통되고 있습니다. 또 39번 국도 평택에서 안산 쪽으로도 평택 기산교차로에서 화성 수곡교차로 사이로 소통 원활한 흐름 이어집니다. 지금까지 경기방송에서 교통정보를 전달해드릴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경기방송 교통리포터 김영경이었습니다.
경기방송 57분 교통정보였습니다.
FM 99.9MHz 경기방송입니다. HLDS FM.
하루의 행복을 여는 수도권의 중심 KFM 경기방송.
KFM 경기방송이 10시를 알려드립니다.